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미국 김동찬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들은 사람이 하는 것이죠. 사람이 역사를 만들어왔던 것이고, 사람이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고, 사람이 계획하고, 또 사람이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역사 속에서 어떻게 사람을 잘 등용해서 나라를 발전시킨다 하는 아주 좋은 예가 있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진, 오늘날 Chinese라는 이름이 붙은 그 진나라는 오늘날 중국 대륙을 최초로 통일한 제국입니다. 원래 전국시대 하나의 소국이었던 진은 기원전 4세기 재상 상앙이라는 사람을 고용했습니다. 바로 법가 사상에 따른 개혁으로 부국강병국이 되게끔 만들었는데, 기원전 221년에 시황제에 이르러 전국시대를 마감하고 중원의 패자가 되게 했습니다. 그리고 중원을 통일하면서 무역과 농업을 발전시키고 만리장성, 아방궁, 진시황릉, 병마용갱 같은 대규모 토목공사를 진은 만들었습니다. 또한 화폐와 도량형을 통일하여 중국을 단일한 문화권으로 묶었는데 절대적 기여를 하였고 전술과 무기 그리고 병참, 운송의 체계화로 강력한 군사력을 건설하였습니다. 그러나 통일국가 이후 학자들을 탄압하고 학문의 발전을 짓밟는 분서갱유로 인하여 새로운 비전을 세우지 못하고 절대권력 진시황 사망 후 15년 만에 진의 제후국의 한나라였던 초패왕 항우에게 멸망을 당하였습니다. 바로 이 진이 만들었던 변법이라는 개혁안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였는데, 그 개혁안의 내용을 보면 오늘날의 개혁안의 내용과 별 차이가 없습니다. 국가가 나서서 국가의 인프라를 까는 국가주도 계획경제, 누구나 전쟁에서 공을 세우면 작위를 주는 군공수작제, 한 집에 둘 이상 노동하지 않는 남자가 있으면 두 배의 세금을 물리는 노동력 증대, 노비 해방을 통하여서 더 많은 노동력을 확보하려고 했던 노비 해방제도, 그리고 도시개발, 정부가 직접 돈을 투자해서 중요한 지역마다 도시를 계획형으로 개발하였습니다.
또 공을 세우거나 노동력을 제공한 사람에게 대가를 지불하고 실책을 저지른 자에게 형벌을 내리는 상벌론, 어느 정도 국력 신장까지 농업 생산 증대를 위하여 상업을 억제하였습니다. 상업을 억제한 것은 떠돌아다니면서 장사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농사를 지을 수가 없죠. 그래서 농업 생산 증대를 위하여 상업을 억제하였습니다. 그리고 균등한 소득 분배, 악습과 구습 타파, 납세와 징병의 단위로 다섯 집을 묶어서 하나의 단위로 만든 15제, 봉건적 신분제를 폐지하고 공과에 따라서 승급과 강등을 만드는 20등급의 계급제도인 20등작제, 분명한 관리제를 통한 중앙 집권화, 그리고 부의 공평한 분배를 위한 토지의 국유화였습니다. 바로 이러한 내용이 개혁이 되면서 진이 가장 늦게 출발한 소국이었던 진이 그야말로 전국시대 7웅 중 가장 선봉에 서게 되었습니다. 전국 7웅이라면 진, 연나라, 초나라, 조나라, 위나라, 한나라, 제나라, 이들 중 진은 그야말로 변방의 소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진의 초대왕인 혜문왕의 아버지, 그때까지는 왕으로 쓰지 않았습니다. 효공은 상앙이라는 사람을 재상으로 임명하여 대개혁을 실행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왕이라는 이름도 쓰지 못했던 조그마한 나라가 제후국이 되어 중원을 통일할 수 있는 경제력과 국방력 그리고 국가 질서를 세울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진나라가 부국강병으로 발돋움하자 여섯 왕국을 다니면서 스스로 재상이 되어 여섯 왕국의 동맹을 만들고 진나라의 진출을 막기 위해서는 합종이라는 전략을 세워야 된다라는 소진이라는 아주 유명한 합종의 전략가가 나타나면서 15년 동안 진나라는 밖으로 진출하는 것이 묶였습니다. 이럴 때 혜문왕은 이름도 없는 낭인에 불과했던 젊은 장의를 재상에 앉혀 소국들의 동맹보다 강대국의 힘에 의지하여 자기 왕국을 지켜야 한다는 연횡이라는 전략으로 여섯 왕국의 동맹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차차 작은 나라씩 합병을 하면서 진은 결국 모든 왕국을 각계격파하고 진시황에 이르러 마침내 중원의 패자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 내용이 그 유명한 외교 군사 전략인 합종연횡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유래가 된 것이죠.
그리고 진나라는 개혁에 주저하지 않고 개혁을 책임질 유능한 인재를 때마다 정확하게 발굴하였습니다. 이것이 중원 통일의 동력을 만들어낸 것이고, 세상은 변하고 국민의 생활 방식과 생각도 변한다는 것을 정확하게 읽었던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변화하는 시대에 맞추어 모든 것을 변화시켜야 되는데, 가장 큰 문제가 기존의 법과 질서가 변화하는 것들을 가로막는 일들이 많죠. 그래서 정치는 기존의 질서와 법이 더 이상 국민들의 생활 방식 그리고 생각을 과거에 묶어두지 않게 하기 위해서 계속 새로운 법을 만들어 가야 하는 것이죠. 그것이 개혁이고, 이러한 개혁을 위해서는 유능한 인재를 알아봐야 됩니다. 바로 지금은 우리 국민들이 알아보고 지도자로 선출해야 된다는 것이죠. 결국 진나라도 그런 사람들에서 개혁을 했지만 또 법과 테두리를 강화하면서 천하 통일 후 자기들에게 비판적인 학자와 학문을 탄압하면서 현실 문제에 대한 비판을 억눌렀고, 그러다 보니 개혁은 더 이상 진척이 일어나지 않았고 미래를 그리는 노력마저 할 수가 없었기에 누구도 새로 우리가 어떤 목표로 가야 한다는 비전을 제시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러기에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미래를 그리는 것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다만 선택만이 있을 뿐이고, 그리고 그 선택을 왕국의 시대에는 영민한 왕이 했지만 지금은 국민들이 하는 것입니다. 바로 선거를 통해서 그런 유능한 인재를 찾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국민들이 영민해져야 합니다. 우리는 무엇을 개혁하고 누가 그 개혁의 책임자인지 구별을 할 줄 아는 그런 영민한 유권자가 또한 되어야 할 것입니다. 소수 중에 소수이지만 4.29 LA 폭동 31주년을 보내면서 미주 한인들이 이제는 무엇을 미국에서 개혁해야 하는지를, 그리고 누가 올바른 정치인인지를 정확하게 구별할 줄 아는 그런 영민한 유권자가 되려고 더욱더 노력을 해야 되고, 높은 유권자 등록률과 투표 참여율로 미국 사회에 그야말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로 변화하기 위한 노력을 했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LA 폭동, 그 당시 망연자실했지만 그것은 하나의 터닝 포인트였고, 우리는 미국 사회에서 아메리칸 드림이라는 열심히 일해서 좋은 집, 좋은 차, 좋은 학교가 이루어지면 그 다음에 대한 대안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폭동을 경험하면서 아, 이제 미국의 동등한 대우를 받으면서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지난 30년 우리는 그렇게 달려왔습니다. 이제 우리 미주 한인 사회는 미국 사회에서 나름대로 동등한 대우를 받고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지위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올라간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가 가야 할 새로운 우리의 미션은 미국 사회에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그래서 존경받는 커뮤니티가 되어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유권자 등록을 많이 하고 투표 참여를 많이 해야겠죠. 그리고 우리의 후세들을 훌륭한 지도자로 키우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미국 김동찬이었습니다.